안녕하세요. 원주 서낭아씨입니다. 자, 오늘 우리 쥐띠 여러분들 10월 운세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유, 우리 쥐띠분들 뭐 정말 냉철하시면서 이게 득이 될지 나한테 실이 될지 이 속으로 굉장히 많이 꼼꼼하게 아주 많이 재시죠. 많이 재시는데 사람한테 많이 배신을 많이 당했잖아요. 우리 쥐띠분들 사람한테 너무 많은 배신을 당해서 그 상처가 굉장히 클 거예요. 정말 인덕 없고 인해풍파 엄청 많이 겪고 오셨고, 사람 한번 믿으면 정말 너무 끝까지 믿으려고 그래서 사람 간의 스트레스와 사람 간의 상처 때문에 정말 더럽게 인복 없어. 정말 더럽게 인복 없어. 그래도 직장에서나 나라는 사람을 정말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인정은 많이 받아. 인정을 또 끝장나게 받고 가는데 그만큼 상처가 많아서 그래요. 그쵸? 너무 배신당하고 꼭 끝이 안 좋아. 우리 쥐띠분들이. 그 대신 가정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또 끝장판이지 뭐. 우리 쥐띠분들 손재주 좋고 손 빠르고 정말 머리 빠르시고 정말 센스 장렬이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혼자 스스로 판단을 다 해. 이 속으로. 사람 하나도 판단해. 물건 하나도 판단해. 그런 식으로 이 속으로 본인 이 내포하지도 않고 이 속으로 판단하면서 딱딱딱딱 어떤 결정도 내리고 리더십도 굉장히 강하시면서 그 대신 많이 상처 때문에 혼자 울어. 혼자 많이 울고 가. 우리 쥐띠분들이 그러셔요. 근데 그래도 우리 쥐띠분들 금전 하나는 금전복은 아주 하반기서부터도 더 열렸고 이제 정말 이제 눈에 좀 뜨이면서 금전복 열리실 거예요. 열리시면서 내가 좀 안 좋게 갈 거다. 아, 뭐 금전복 좋은데 나 왜 이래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상담 좀 받으면서 정말 가시고요. 아, 내가 한 번 더 도전해보고 내가 한 번 더 가보지 뭐 이런 마인드로 10월달도 그렇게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울지 마시고 많이 외로워하지 마시고요. 사람이 있는데도 외롭고 사람이 없어도 더 외롭고 그런 게 우리 쥐띠분들이에요. 아무리 힘든 지금 세월 속에 산다 그래도 힘차게 그렇게 가는 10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96년생 쥐띠분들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96년생 쥐띠분들 같은 경우 정말 차 사고 조심하세요. 이 사고수들 무슨 뭐 차뿐만이 아니야. 내가 생각지 못한 그런 사고수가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이 사고수 정말 조심하고 가세요. 사고수는 정말 조심하시고 가시고 내가 직장 이동하시려고 그러면 이동하셔도 돼. 그 이동하는 거에서 또 금전이 좀 따를 수는 있고요. 직장을 이동 안 해도 그 자리에 계셔도 금전운은 조금 이분들이 좀 있네. 그리고 새로운 인연자 정말 들어와요. 새로운 인연자 들어오면 잘 잡으세요. 그 인연자를 잘 잡아야 본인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 그 인연자를 재지 마세요. 이 마음으로 재지 말고 그 인연자만 꽉 잡고 가시면 사업도 괜찮으실 거고 승진운도 있으실 거고 뭐 대리를 달던 팀장을 달던 무슨 승진운도 있고 직장 이동수도 괜찮으시니까 투자 같은 건 하지 말고 건강 부지런히 챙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술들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그랬죠. 사고수 그것만 다부지게 좀 챙겨가는 10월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84년생 쥐띠 여러분들, 우리 84년생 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이 관재 조심하셔야 돼. 관재. 그리고 삼재 아무리 생각 안 한다 그래도 생각 안 할 수 없죠. 초상집 가지 마세요. 상가집 가시지 마세요. 될 수 있으시면 부주만 하시고 가시는 10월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좀 갔다 오시면 좀 안 좋으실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직장을 좀 생각한다. 좀 이동을 하고 나하고 맞지 않는 직장인 것 같다. 그럴 때는 좀 이동을 하시던가 아니면 한 템포 더 참고 가시는 10월이 되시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사업을 좀 생각을 해서 아, 내가 삼재인데 이 사업을 좀 해도 될까? 하세요. 그 대신 작게 하세요. 작게 하셔서 정말 올해 내년 24년도까지 내가 좀 요거를 가꾸면서 간다 하면서 2, 3년만 더 작게 가보세요. 가시면서 2, 3년 후에 좀 크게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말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사업 괜찮으실 것 같고 정말 재회도 인연은 있어요. 인연은 있는데 왜 이렇게 쭈뼛쭈뼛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재회 인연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본인들이 알아서 좀 챙기세요. <laughs> 뭐 왜냐면 내가 전화를 해줄 수는 없잖아요. 전화를 해줄 수는 없는 부분이고 연락을 해줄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재회 인연은 들어왔는데 쭈뼛쭈뼛 한다 하니까 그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가시고 건강 좀 챙기시고 가세요. 혹시 이제 이사를 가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좀 간다 하는데 아파. 그럴 때는 상담을 좀 받고 가세요. 진짜 받고 가셔야 돼. 그리고 뭐 부동산, 매매 이쪽으로는 더 좀 가셔야 돼. 좀 가셔야 될 것 같아. 금전운이 들어왔다 한들 좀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이 들어왔다 그래도 본인들 직장에서도 그래도 인정받고 가는 10월달이 되실 것 같고요. 좋은 수도도 생기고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건강은 좀 진짜 챙기고 가세요. 건강은 정말 챙기고 가셔야 돼요. 머리도 너무 아프시고 허리도 너무 아프시고 등도 아프시고 막 이 어깨도 아프시고 솔직히 안 좋으신 분들이 간, 이 모장 육부 쪽으로도 많이 좀 안 좋으실 거예요. 좀 챙기고 가십시오. 자, 우리 그리고 72년생 우리 임자생 우리 쥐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인해풍파 인해고락 제일 많이 겪고 가지 뭐. 아는 사람만 알아주고 정말 내가 잘해주려고 그러는데 저 사람 나한테 뒤통수 치고 배신 때리고 내 정말 지인들 가까운 사람들 배신 때리는 건 유도 아니야. 너무 힘들게 가고 정말 힘들게 가고 눈물 쏟고 가는 게 우리 임자생 분들이고, 정말 인해풍파는 달구가 11수 달구가 구설 달구가 지긋지긋해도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막 그렇게 크게 막 금전의 문이 확 열렸다고는 말을 할 수는 없으나 그래도 금전문 열리셨어요. 금전문 열리셨으니까 내가 사업을 생각하면 하셔요. 작게라도 하시면서 확장은 하지 마세요. 그래도 확장은 하지 마시고 확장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확장하지 마시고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작게 하세요. 작게 하셔서 크게 넓힌다는 생각으로 하시고, 내가 직장을 생각한다. 직장 있잖아요. 될 수 있으면 더 참으세요. 더 참으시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한번 가시면 어떨까요? 승진운이 정말 들어왔어요. 아까워서. 그러니까 이동수는 있어요. 이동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 자리에서 좀 가셨으면 좋겠어. 아깝잖아요. 분명히 좋은 소식이 온다고 하시니까 좀 보시고요. 부동산, 매매, 문서 이런 쪽으로 좀 힘드실 거예요. 조금 힘들게 가신다 그러는데 그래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생각지 못하는 문서가 하나가 잡힌다고 하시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상가집 가지 마십시오. 상가집 정말 안 됩니다. 부주만 하시고 가시면 되잖아. 돈이 중요한 거지 뭐 사실. 그렇잖아요. 부주만 좀 하시고 가시고요. 정말 안 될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내가 좀 이렇게 안 풀리고 상가집 다녀왔는데도 좀 몸이 아프고 뭔가가 안 좋다 할 때는 좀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가시고요. 건강 좀 정말 건강 챙기세요. 술도 좀 덜 드시고, 치아 쪽도 안 좋아, 정말 허리도 안 좋아, 다리도 안 좋아, 막 관절적으로도 너무 아파, 머리가 너무 아프고, 감염도 많잖아요. 그래서 좀 더 더디게 가고 더디게 더디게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되시니까요. 힘내시고 10월달 우리 힘든 이 경제 속에서도 어렵게 가시는 거 아시니까 힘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60년생 우리 쥐띠 여러분들 좀 알아볼게요. 마음의 병 좀 터세요. 마음의 병 좀 많이 터시고 가세요. 너무 힘들고 외롭잖아. 아무한테도 말 안 하시잖아. 그러니까 내 속이 더 터지는 거야. 정말 건강 챙기고 가셔야 돼. 올해는 무슨 10월달 11월달 다 필요 없고요. 하반기 무조건 건강 챙기세요. 이 하반기에 건강 못 챙기시면 이게 끝까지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은 속이 됐던 머리가 됐던 허리가 됐던 관절이 됐던 무조건 건강 챙기시고, 터이동 혹시 생각하시면 터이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분들 정말 상가집 가지 마세요. 상가집 정말 가지 마세요. 상가집 갔다 오셨는데 혹여라도 정말 아프시거나 내 몸이 뭔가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신 분들은 정말 상담 한번 받고 넘어가시고, 혹시라도 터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터이동을 좀 말려드리고 싶어. 근데도 가신다 그러면 몰라요. 저는 동쪽으로 가세요. 정말 터이동은 정말 말려드리고 싶고요. 부동산, 매매, 문서 잘 안 풀리실 거예요. 풀린다 풀린다 해도 풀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안 풀리고 가시는 분들 분명히 계셔. 그런 분들은 상담 받고 가세요. 그냥 가지 마시고 무조건 하반기 10월, 뭐 10월 하반기 무조건 다 건강 챙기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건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분들 한번 딱 해치면 안 돼. 건강 챙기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요청에 의해서 우리 48년생 우리 쥐띠 여러분들 잠깐 좀 알아볼게요. 올해 76이세요. 76인데 이분들 그간에 너무너무 힘들게 이 시간까지 오셨고 이 연세까지 오셨잖아요. 덕도 없어, 인복도 없어, 들을 게 없어, 나 알아주는 이 없어. 그런 화병 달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야. 될 듯 하면서도 안 풀리시고 뭔가가 잡힐 듯 하면서도 안 풀리실 건데, 그래도 내가 믿는 건 내 가족밖에 없어. 내 가족한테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거고, 내 신랑이 됐던 내 마누라가 됐던 내 아이들이 됐던 이 상처 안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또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 많아. 그러니까 건강 다부지게 챙겨갖고 가세요. 우리 10월달 하반기 정말 건강 다부지게 챙겨가시면 정말 건강하게 상반기까지 쭉 가시니까 정말 건강 챙기고 가세요. 머리 한번 딱 터져갖고 정말 그러시면 못 일어나셔. 100세 시대잖아요. 100세 시대인데 건강하게 가셔야지. 건강이 있어야 내가 금전도 쥐고 있는 금전도 안 잃어버리는 거고, 정말 날리지도 않는 거고 하니까 건강만 좀 챙기고 가시는 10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 우리 쥐띠 여러분들 개인별 점사가 아니고 총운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요청 많으셨는데 제가 이게 영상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다 못 넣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다 넣어드리게 된다면 제가 이렇게 영상이 더 짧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 점 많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기도 많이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